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간단하게 저희 구독자 대표님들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인터넷 쇼핑몰을 사고 팔 수 있는 서비스인 사업하다 서비스를 이제 올해 창업하게 된 저는 김성우라고 하고요.
이지섭입니다.
회사 이름이 사업하다인 건가요?
서비스명이 사업하다.
이게 이제 사업하다라는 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건가요?
장사가 아닌 사업을 하자라는 의미도 갖고 있고요.
음, 음,
뭐 사업을 살 수도 있고 사업 사다, 사업 팔다, 사업 관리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사업의 모든 것을 좀.
음, 음, 음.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상품을 사고 파는 건데 대표님들께서는 사업을 사고 파는 그런 플랫폼을 지금 하고 계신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도 매각을 좀 할 수 있나요?
대표님 사업이면 저희가 인수하고 싶어요.
<laughs> 아, 네. 왜 제가 여쭤봤냐면 되게 이 매각이라는 게 사실은 먼 얘기 같잖아요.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저도 뭐 연매출이 몇십억대 되지만은 사실 매각하기 위해서 몇십억대는 아직 한없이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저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당연히 가능합니다.
음.
저희가 유튜브에 좀 출연을 좀 결심하게 된 이유가 저희의 서비스를 좀 알리려는 것도 있지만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사업자 분들께서 언제든지 자신의 사업을 좀 팔 수 있다라는 좀 생각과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서 그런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어서 한번 출연하게 됐습니다.
음. 그럼 방금 저도 말씀드렸듯이 매각이 되게 먼 이야기 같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사업을 하려면은 수요가 있어야 되는데 이 수요가 언뜻 보면 없을 것 같거든요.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 아버지께서 한 렌트카를 20년 넘게 운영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네.
저희가 회계사이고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것들을 이제 수행하고 있다 보니 이제 아버지께서도 이제 은퇴하실 나이가 되었고 이제 이 사업을 좀 정리하고 싶은데 너가 이 전문 분야니까 한번 매각을 해봐라.
네.
뭐 알겠다. 한번 내가 팔아보겠다.
<laughs> 네.
<laughs> 그래갖고 이제 시장을 좀 찾으려고 보니까 제대로 된 시장이 없는 거예요.
음. 아.
저희가 이런 서비스를 좀 만들고 하면은 나쁘지 않은 가치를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네.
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매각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매각의 핵심이라는 것이 내가 사업하던 걸 다른 사람이 왔을 때 그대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일단 시스템을 좀 구축하는 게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매각 준비라는 건 내 사업을 다른 사람한테 이전해 줄 수 있는 그 준비가 첫 번째 같고요. 두 번째는 내 사업에 대해서 다른 사람한테 내 사업이 이렇다라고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표님들을 저희가 몇 분 만나보면은 대표님마다 영업이익을 말씀하시는 기준이 다 달라요. 어떤 분은 광고비까지 빼서 이게 영업이익이다. 어떤 분은 임차료까지 다 고려해야 된다.
음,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다른 사람한테 자기가 한 달에 벌어들이는 수입이 얼마고 겨울에 잘 팔리고 여름에 잘 팔리고 이런 사업을 좀 신뢰성 있게 설명해 줄 수 있을 만큼의 자료들을 준비해 놓는 것이 좀 매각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제가 사전 질문 드릴 때 듣기로는 영업이익이 6천만 원이 넘어가면은 팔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네. 네.
그게 진짜인가요?
네, 뭐 꼭 6천만 원이 안 넘어가도 사람마다 역량이 다르고 나는 마케팅을 잘하니까 6천만 원만 태우면 이거 되겠는데? 근데 그 사람은 6천만 원밖에 못 버니까 좀 저렴하게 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런 거 같은 경우에 이제 또 시장에서는 거래가 되겠죠. 다양한 요소들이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얼마가 되든.
그러면은 회사 가치를 평가할 때는 어떤 항목이나 기준들이 있나요?
시장에서 많이 쓰이는 게 시장 비교법이라 그래서 예를 들어 남성 패션 의류를 하는 사람들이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걸 보니까 1년치 영업이익의 2배 정도에 팔리더라. 각종 특성들을 고려해가지고 시장 비교법으로 가치를 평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장 비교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이 패션 의류, 동대문 의류 시장 쇼핑몰이 사고 팔리는 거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직접 사고 파는 거래 중간에 들어간 적은 없는데 업계에 있는 분들 만나서 좀 대화를 많이 해봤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한 1배에서 3배 정도가 그 범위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중에 동대문은 한 1배에서 2배 사이, 그 중에 뭐 자체 제작이 어느 정도의 파워가 있는지 아니면 자사몰이 뭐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지 등등 여러 가지를 좀 따져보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아무래도 가치라는 게 사실은 누군가 정해놓고 그 가격을 거래하기보다는 거래가 된 후에 나중에 사후적으로 보니까 몇 배더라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저희가 먼저 정해서 가격을 한다기보다 과거에 이 정도 거래됐더라를 보여주는 거라서
네. 그럼 대표님, 매각이 잘 되기 위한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매각을 좀 준비하실 때는 한 가지 좀 개념을 딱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지만 매력적인 회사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라는 기준을 갖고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 네. 네.
첫 번째는 데이터 labeling입니다. 이게 저희가 뭐 매출이 10억이고 20억이고 나는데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상품별 매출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판매 채널별 매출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알기 위해서는 미리 이제 데이터를 좀 분류를 해놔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데이터 labeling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나만의 좀 작은 강점을 찾고 그것을 좀 고도화시키자라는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대표님들 만나봐서 이런 것들을 좀 여쭤봐요. 대표님의 사업의 강점이나 차별화 요소는 어떤 것인가요?
저요?
네.
저는 이제 누구나 다 와서 제 쇼핑몰 운영해도 매출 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맞나요? <laughs> 네.
저희는 이렇게 여쭤보면 거기 좀 약간 대답을 잘 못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그래서 저희는 약간 이렇게 또 다르게 좀 한 번 더 여쭤보거든요.
네.
이유 없는 매출은 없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왜 우리 제품을 살까? 그런 식으로 이제 접근해서 좀 여쭤보면 그때는 이제 좀 약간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네. 아, 떠오르긴 하네요. 예.
예, 저희만의 딱 그 작은 장점을 찾고 그것을 조금씩 키워가는 노력, 그것이 두 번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그 강점들을 내가 없이도 운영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요. 매뉴얼인데요. 이런 상황일 때는 이렇게 하자. 1인 기업도 사실 매뉴얼이 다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요 세 가지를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데이터 labeling 이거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1인 사업자분들이 되게 많으실 건데 데이터 labeling이라고 하면 되게 좀 커 보이고 막 사업하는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네.
근데 실질적으로 1인 사업도 사업이니까 그런 것들을 해야 되구나. 그러면 그렇게 준비를 하고 서류 같은 거는 뭐 어떤 걸 준비해야 되나요?
매각할 때 따로 준비해야 될 서류 같은 건 없고요.
네.
저희 사이트 들어오시면은 자기 사업에 대한 등록을 하실 수 있어요. 매물로.
아, 네네네.
매물로 등록해 놓으시고 그럼 누군가가 이제 인수 의뢰를 하면은 저희한테 연락이 올 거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중간에서 뭐 필요한 계약서라든지 작업 절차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 저희가 다 원스톱으로 해드리는 플랫폼이라서 준비하실 건 없습니다.
음. 그러면 그렇게 이제 준비해서 매각이 됐어요. 당기순이익이 1년 8억인데 그거를 1.5배 주고 사시겠다 해가지고 제가 팔았어요. 1.5배. 그러면 그 뭐 10몇억 되는 돈을 한 번에 계좌이체로 탁 주시나요?
보통은 이제 계약금 먼저 한 10% 정도 쏘는 게 일반적인 것 같고요.
네.
뭐 중도금 일부 입금하고 잔금하고 그다음 인수인계 기간 지나서 또 뭐 나머지 입금하시는 케이스도 있고요. 협의하는 거죠, 다.
혹시 대표님들께서 생각하시는 최적의 매각 타이밍 그런 게 있을까요?
일단 뭐 저희가 좀 많은 대표님들을 만나보면서 다들 이렇게 매각에 대한 사유는 다 다르세요. 사유들은 다 다르신데 매각 시기는 다 비슷하시더라고요. 정점에서 팔지 않으시고 이제 좀 서서히 망해.
아, 질 때.
네. 근데 이게 좀 안타까운 게 만약 이어달리기를 한다고 하면은 스퍼트를 하다가 가장 빠른 상태에서 이제 바톤을 넘겨야 그 사람도 그 속도를 유지해서 이제 쭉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건데, 지금 시장에서는 그냥 막 열심히 달리시다가 이제 아, 힘들어갖고 좀 걷고 있다가 자 이거 바톤.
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래서 뭐 그 고점이 오는 기간을 좀 늘리거나 고점의 높이를 올리는 이제 집중을 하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이제 인수자 쪽으로 넘어가서 보통 인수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분들인가요? 뭐 재벌가 뭐 이런 분들인가요?
저희가 좀 조사해봤을 때는 되게 다양하거든요.
네.
요즘 직장인분들이 투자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냥 투자 개념으로 오토로 돌아가고 있는 거 인수해서 자기가 하루에 한두 시간 쓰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가 들어본 분 중에 좀 특이했던 분은 법인을 운영하시는데 직원을 뽑아놨는데 본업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직원들을 해고할 수가 없는 구조인 거죠. 대한민국 그 노동법상. 이 사람들을 어떻게든 써야 되는데 저런 거 하나 인수해가지고 사람들을 써야겠다 뭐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 것 같아요.
오. 그러면 우리가 제품을 구매할 때 있잖아요, 대표님들. 반품을 하잖아요.
예.
근데 이 매각 M&A 뭐 이쪽에서도 반품이 있나요?
예. 반품은 안 되죠. 이제 뭐 실무적으로 사기를 치시면은 반품해 주셔야죠.
네. 대표님들, 그러면 인수하기 좋은 회사라고 하면은 어떤 회사들이 있을까요?
일단 뭐 본인이 원하는 수준의 영업이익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그 영업이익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는지, 그리고 내가 인수했을 때도 그것이 무리 없이 시스템이 굴러갈 수 있는지, 또 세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를 더 추가한다면 그 매도자가 자신의 사업을 좀 자신 있게 당당하게 정보들을 공개하는지 여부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재밌어요. 왜냐하면 저는 진짜 매각만 생각을 했었는데 인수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딱 봤을 때 뭔가 될 것 같은 쇼핑몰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쇼핑몰들 가치가 <laughs> 엄청 낮아 있을 때 인수해가지고 마케팅 몇 방울만 떨어뜨려 주면은 올라오니까. 네.
미국에는 이미 그런 재테크 방식이 조금 성행하고 있는 추세인 것 같거든요.
미국에는요?
네.
와, 그럼 곧 한국도 그렇게 되겠네요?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표님들 앞으로의 목표가 좀 궁금합니다.
저희는 지금은 온라인 사업을 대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업을 좀 사고 팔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 싶고요. 사업자분들에게는 퇴직금을 드리고 구매자분들께는 이제 인터넷 쇼핑하듯이 사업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 인터뷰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대표님, 근데 방금 우리 구독자 대표님들 혜택이 있다고 예, 들어가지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일단 저희 사이트에 매물을 등록하신 분들 중에서 구독자분들 중에 5분 선정해가지고 이제 매도 수수료 그냥 무료로 해드리고 매각 진행 도와드리고, 그리고 올리신 사업 소개서가 좀 잘 올라와 있는 사업들 대상으로 선정할 생각이고요.
네. 네.
그런 사업들 대상으로 뽑아서 저희가 사업 소개서도 한 번 더 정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11월 말일까지 등록해주신 매물 중에서 대표님 유튜브 채널 통해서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5분 선정해서.
등록 언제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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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쇼핑몰은 과연 팔릴까? 가격이 얼마, 가치가 얼마일까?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참고하셔가지고 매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